망향휴게소 지나갑니다. 그 얌체 운전하는 애들 많지. 근데 이제 보통 요즘에 공익제보 많이 하잖아. 핸드폰으로 찍어서. 그 각, 각, 어, 암행 순찰차도 있긴 한데 그거보다도 이제 지나가면 보통 사람들이 카메라로 찍어서 올려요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스마트폰으로. 예, 아니 자기가 한번 걸려보면, 예? 자기가 뭐 신호위반이라는 거 한번 걸리잖아요. 스마트폰으로. 그 사람들은 대부분 또 따라서 신고한다니까. 신고정신이 그게 완전히 공산주의잖아, 공산주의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너도 엿먹어라. 그래, 나 한번 엿먹었으니까 너 한번 좆대봐라 하면서. 어, 어차피 두 번 다시 볼 일이 없잖아, 그 사람을. 그죠? 만날 수가 없지. 네, 무조건 찍어서 올려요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
아, 그래서 그거 돈 주줘요. 건당 육천 원인가? 오천 원인가? 지자체별로 다른데 그거 건당 육천 원인가 오천 원 주죠? 걔네들은 이제 기자단이 따로 있어요. 예, 예, 신고하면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
어, 오천 원인가 육천 원 주지? 건당. 어, 일 년에 최대 천만 원인가 아마 될거요? 지급액이? 아, 한도액이? 어, 그럼 두 명, 두 명 걸로 하면 되잖아요. 세 명 걸로 하고. 그렇지. 지자체에서 주는 데가 있어요. 아, 대전은 잘 모르겠어요, 지금. 그러니까 그게 주는 데가 이- 있어요. 과태료잖아요. 그 불, 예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그렇죠. 그렇죠. 그 관리하지, 거기서. 예. 천안 아이씨.